소스는 나왔어요, 참.
소스 나왔을 거예요.
나왔을 거라.
<laughs>
오!
아, 180 앞에 160이니까. 아마 이거 우리 160이죠?
180으로 올릴 수 있어요, 180.
이건 낙상이기 때문에 되는가 보다.
네, 돼요. 똑같은 거기 때문에.
아, 낙상이.
내 올렸잖아.
우리 저 180 됐.
갑시다.
오, 씨, 나무 많네. 길 안 보인다. 아, 풀 많이 나네. 길이 잘 안 보인다.
네, 갑시다.
어, 놀이터가 생겼다. 어, 오케이. 끝나가지나?
그건 네 생각이고.
아이고, 참아라. 신발에 물 다 들어갔다.
내가 원래 살 징크스가 있어. 새 바지를 입고 오잖아. 그럼 꼭 한 번씩 깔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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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맞죠?
어.
이게 내려가는 게.
어. 왜, 길로 좀 댕기. 길로 좀 댕기. <laughs> 몰라, 하면 돼. 어, 몰라, 하면 돼. 아, 딱 많이 빠졌다.
예전에도 그때 새 바지 또 입고 왔는데 시팍에서 푹 깔았어요.
어, 씨발, 이상하다.
그러니까, 그게, 씨, 앉는 게 잘 안 돼. 앉는 게. 점프대를 만들어놨어. 이게 제일 겁나. 사람 튀어나올까 제일 겁나. 우리 저로 갈까?
한 번에 간 가봅시다.
그래, 간만이니까 저로 가보자. 어이구, 씨. 막 돼 있냐, 뭐가. 뭐가 뭔지 모르지만, 막 돼 있냐. 아, 커버처럼 막 돼 있냐, 뭐가. 자리처럼 막 돼 있냐, 뭐가. 오, 시원해. 나무 뿌리, 씨. 저. 오, 많이 젖었겠다.
오!
우와, 씨.
이거 봐, 진짜, 이게.
풀 밑에, 씨.
불밑에 뭐야, 괜찮아?
괜찮아, 괜찮아.
아, 그, 초보처럼 옷에 흙 묻히고, 자리처럼. <laughs> 오, 시원해. 어?
작년에 가을에 왔는데도 하늘이.